예, 요한복음 17장 17절에 저희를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에 속한 자, 천국 백성 되었다 하는 소속이나 신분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완성과 수준에 관한 얘기라고 함으로써 우리가 소극적인 구원, 기껏 죄 덜 짓고 살다가 천국 가는 정도에서 벗어나서 완성을 향해 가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 이 남은 생애가 주어졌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5절에 보시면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이 보존이란 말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천국 백성이 되었다는 얘기만을 하지 않고 완성이라는 하나님의 그 이상의 계획과 그 뜻과 그 궁극적인 목표가 있다는 것을 설명하는 것이 이 기도문의 가장 중요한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스스로를 가리켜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는 말을 하는 것은 완성의 차원에서 볼 때에 자기는 죄인이라고 밖에는 설명할 수가 없는 것인데, 말하자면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이만하면 됐다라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본 적이 없죠. 또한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우리 칠판을 볼까요? 그래서 신앙이라는 것은 갈수록 신앙이 깊어질수록 힘이 나는 것이 아니라 그런 의미에서는 좌절스럽습니다. 그것이 신자들에게 있어서는 정당한 것이다, 이런 뜻입니다. 빌립보서 2장 12절 13절에 보시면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이루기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어떤 소원을 말하는 것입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참 하나님 견딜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이런 기도를 항상 드립니다. 왜냐하면 제가 설교한 것을 스스로 행하지 못하는 것을 보고서 나의 어떤 결벽증이나 자책감으로 말미암아 나를 깨끗이 한다는 이름으로 어떤 합리화해가지고 침체에 빠지지 않고 더 큰 자포자기하는 것, 절망에 빠지지 않고 더 큰 믿음으로 나중에 하나님께서 결국은 나를 그렇게 하나님의 영광의 형상으로 세우실 것을 알기에 큰 믿음으로 이 자리에 항상 섭니다. 우리가 영적 침체에 계속 빠지는 것은 옳지 않으나 영적 침체 자체는 대단히 정당한 코스요, 우리 반응이라는 뜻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타락한 아담의 후손으로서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잘못된 그 타락한 기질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속에 끊임없는 하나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영적 침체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바울은 고린도후서 11장에서 그렇게 말합니다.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렇게 항상 내가 내 속에 눌리는 것이 있으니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얻으면 끝이다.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내게 어떤 부족한 일도 생기지 않는다. 부족한 일이 생기는 것은 내 믿음이 약해서 마귀가 침범해서 근심을 일으키고 병고와 재난을 일으키고 그래서 어려운 일을 일으킨다는 생각을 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욥의 경우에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하에 허용하시는 것이거든요. 우리가 말하자면 이런 생각은 왜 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보다도 나의 필요가 더 절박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내가 필요한 거 모든 거 채워주시고 어려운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신다. 이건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사단아 물러가라 하는 것은 그건 임시방편이죠. 왜냐하면 내 심령에 소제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지 않으면 다음번에는 더 큰 하나가 아니라 일곱이 들어온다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구원을 얻으면 끝이다. 예수를 믿으면 제대로 믿고 있으면 아무 평탄하다, 형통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러면 왜 성경에 순교가 왜 등장합니까? 왜 죽도록 충성하라고 하는 말씀이 등장합니까? 빌립보서 1장 29절 30절에 나오지요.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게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에도 환난과 인내와 연단이 있다고 합니다. 왜 나를 위하여 너희가 환난과 고통을 당한다는 약속의 말씀이 필요한가 하는 것입니다. 내가 아프고 망해도 그러나 내가 이 진리만은 놓지 않으리라 하는 그것이 신앙이요 거룩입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도 나오죠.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그래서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거기까지 자랄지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 이렇게 말만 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고 그에게까지 자라나는 그 거룩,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 이 목표로 움직이시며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세상에 남겨두신 이유입니다. 우리가 이를테면 세상 살다가 사고가 나고 차가 뒤집히고 암에 걸리고 파산을 당하고 해야 하나님께 매어달려서 어떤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수준이라는 것은 아주 신앙이 낮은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말로 해서는 못 알아들으니까 하나님께서 그런 특별한 기적을 행해서 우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음서나 마태복음, 누가복음에 보시면 속옷을 달라고 그러면 겉옷을 줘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왜 속옷입니까? 채권자가 차 앞에 들어가면 겉옷은 못 가져가는 이유는 겉옷을 입어야 그래도 그나마 밖으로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 그것까지도 줘라 이거예요. 이건 물욕에 관한 싸움입니다. 세상 물욕에 관한 싸움인데 거기에 우리는 걸리지 않는다는 것이 이 말씀이 주는 교훈입니다. 또한 누가 억지로 오리를 가자고 그러거든 십리도 가자 하는 것은 세상 권세의 싸움에도 우리는 서지 않는다는 것인데, 억지로 오리라는 것은 그 당시에 로마의 법입니다. 부역, 일을 시킬 때는 그 마을에서 오리까지밖에는 못 끌고 간다 이런 뜻입니다. 억지로 오리인데도 나는 십리까지도 가져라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권세, 물욕, 어떤 복수심에서 해방되는 자리로 가는 것이 거룩의 완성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상 신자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그것을 한 번도 시도해보지도 않으며 그래서 생긴 상처도 없고 그래서 받은 수모도 없고 내 짓밟힌 처절한 자존심의 그런 경험도 없었다. 그런 것을 좌절해보지도 않고 어떤 해본 적도 없다면 그게 얼마나 참으로 하나님께 죄송한 인생이겠습니까? 그래서 오늘 제목이 그렇지 않습니까? 영적 침체. 우리 바울이 고린도후서 11장에서 얘기했다시피 약한 자로 일하는 것은 우리의 정당한 반응이다 이런 뜻입니다. 빌립보서 1장 29절 30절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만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심이라. 너에게도 같은 싸움이 있다고 합니다. 너에게도 이런 영적 침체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왜 고난이 필요하냐 하면, 그런 마음의 갈등과 영적 침체가 왜 필요하냐 하면 단 하나의 이유입니다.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이 아니라 그걸로 인해서 그 고난이야말로 그것을 통해서 그 당사자, 내가 본인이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출애굽 사건을 예로 들 때에 모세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모세가 없었으면 출애굽기가 없었다고 생각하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모세가 없어도 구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굳이 모세를 썼을까요? 그 일로 인해서 모세가 크는 것을, 장성하는 것을, 신앙이 깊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증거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8절 33절에서 보시면 사도 바울이 그의 생애를 통해서 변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의 그 사랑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그의 기다림과 그 참음과 인내와 온유, 겸손, 눈물, 기도를 그의 서신에 기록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이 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을 시키려고 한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런 일을 주셔서 우리를 고치려고 성숙시키려고 하는 것뿐입니다. 우리에게 왜 자녀를 주셨습니까? 그 자녀를 주신 것은 그것으로 너희들이 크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얘기하신 것 같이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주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본받는 자가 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우리의 삶의 정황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에 얘기하는 행복을 성경은 약속한 적이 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바울의 영적 침체, 눌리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 속에 왜 이 바울이 이런 말을 하냐 하면 고린도후서 11장 7절에서 15절 사이에서 바울이 어떤 거짓의 사도, 사단의 일꾼들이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한다고 하면서 사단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한다는 사실을 강조하면서 겉으로 멋있게 보이고 치장해도 그것이 그가 하나님의 참일꾼이냐 아니냐를 구분하는 절대 기준은 될 수가 없다는 말을 하고 난 다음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참 놀랍게도 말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3번 부인하고도 사도직이 크게 회복되었지요. 또한 다윗도 그 밧세바와 그 끔찍한 범죄를 저지르고 난 다음에도 하나님께서 그의 왕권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이 찾으시는 영혼을 어떻게 잘 만나게 하는 그 중개자가 되느냐가 가장 중요한 책임과 의무다 이런 뜻입니다. 거짓 선지자들처럼 얼마나 놀라운 신비한 체험을 했느냐, 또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느냐, 그가 얼마나 신령한가, 유식한가, 멋있는가에 집중되는 것으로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증거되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1장에 보시면 그들이 그렇게 하니까 자기도 어쩔 수 없이 그 어리석은 일, 육체의 자랑을 하게 되는데 참 육체를 따른 자랑, 그 어리석은 일을 바울도 합니다. 하긴 하는데 뭐라고 자랑합니까? 나도 히브리인이다. 나도 이스라엘인이다. 나도 아브라함의 씨다. 그 정도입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떤 말을 합니까? 참으로 바울은 하나님이 가지시는 그 마음에 동참한 참된 종이라면 진실로 내게 주어진 그 영혼들, 내 가족, 내 친지, 내 지인들을 위해서 그들이 잘못된 길로 가는 것, 주의 말씀에 대해서 열심을 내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하나님의 자리로 인도하기 위해서 참으로 굶고 밤잠을 설치고 저들의 마음을 돌이키는 데 애쓰는 이것이 바로 오히려 내 속에 날마다 눌리는 일이 있다는 그 뜻입니다. 누가 교회를 위하여 염려하는 것이라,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하지 아니하며 누가 실족하게 되면 내가 애타지 않느냐 않더냐 하는 고백이 등장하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일, 어떤 사람이든 작게든 크게든 하나님의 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 파송하신 이유이고 우리가 이 땅에서 여행자요 나그네로 살게 하신 이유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편을 드는 것과 동시에 그것만 하면 안 되죠. 또 하나는 뭡니까? 인간의 편을 들 줄도 알아야 합니다. 진리와 거룩에 대해서는 인간 편을 들 것이 없습니다만은 인간들을 불쌍히 여기며 저들을 돌이키기 위한 마음에 있어서 인간 편을 들어야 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게 주어진 이 가족들의 그 영혼을 돌이키기까지는 포기할 수 없다는 마음으로 인간 편을 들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종들, 우리들이 부름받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요 사역의 핵심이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결국 이 증명, 그가 그렇게 살아온 것은 하나님의 어떤 자기 자신의 어떤 도덕적인 희생, 그 인격적인 희생정신이나 어떤 겸손한 인격으로 그들과 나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증거하시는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는 약해질 수밖에 없다. 누가 약하면 내가 약해집니다. 누가 실족하면 내가 애타하고 그를 위하여 안타까워하여 주님 앞에 주님 제발 저 영혼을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라고밖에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기가 직접 해결한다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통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하고 기도한다는 점은 그것이 바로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11장 30절에 보시면 내가 부득불 자랑할지니 뭘 자랑합니까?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리라 하는 이유는 12장에 약한 것으로 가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창피하기 싫이 꽝주리를 타고 도망가는 정도랍니다. 그 정도로 자기를 그렇게 참 일꾼으로 내가 참으로 하나님 불쌍한 영혼들의 중개인으로 그 자리에 서는 것이 진정한 거룩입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 저에게 힘을 주시옵소서 하는데 그런 말씀 하시지 마십시오. 우리는 약한 자로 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종노릇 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도 찾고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불쌍한 영혼들을 향한 그 마음속에 안타까운 마음으로 그 영적 침체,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는 그런 신앙으로 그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과 사랑하심에 동참한 마음으로 우리의 신앙 인생을 사셔야 마땅합니다. 저희를 거룩하게 하옵소서라 하는 그 진정한 의미가 바로 그것입니다.